도움을 줄 수 있음이 뭐예요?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이게 뭐 말장난이야?
말장난이 아니라요. 의약품과 구분하기 위한 거예요. 기능성을 단정적인 어조로 표시하면 식품을 의약품처럼 과신하거나 오해할 수 있거든요.
누가 건강기능식품 사면서 약만큼 효과를 기대해요?
예를 들어서 당뇨병에 좋다는 표시를 허락하면 그게 병을 치료 또는 예방한다고 오해하겠죠? 그러면 치료 시기를 놓쳐버려서 큰 손해가 발생해요.
표현만 약처럼 안 보이게 했다는 거예요? 나머지 헷갈려 지금.
단정 지을 수 없어요. 건강기능식품 원료는 소규모 인체 적용 시험이나 문헌 연구를 통해 기능성에 대한 근거를 제출하기 때문에 대규모 임상시험을 거친 의약품에 비해 일반적으로 근거가 훨씬 약해요.
그럼 건강기능식품 사먹지 말까요?
노인 낙상 방지를 위한 비타민 D, 임산부 태아 발달을 위한 엽산, 노인성 황반변성 악화를 막기 위한 아레즈2 배합 등 장기 추적, 대규모 연구 근거가 충분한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게 정말 추천할 만하고 어떤 게 굳이? 글쎄요 인지는 헷갈리면 약사에게 물어보세요.